어. 자, 지금부터 진화 컨텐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포고를, 포고로 오신 분들, 신호의 돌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예, sinnoh지방에서 처음 발견된 특정 포켓몬을 진화시키는 특별한 돌, 아주 견고하고 아름답게 빛나버리죠. 네, 그래서 그 빛나는 거 다섯 개를 드디어 모았다. 일단은 저는 포푸니라부터 드디어 백을 얻었다. 에이치피 공격, 방어, 최고의 부류, 이 친구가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포푸니라 이 친구에게 신호의 돌을 사용을 해보자. 가자. 요거 바로 풀강 갑니다. 스킬은 저는 악타입 원합니다. 아니다. 얼음, 얼음으로 주세요. 어. 얼음 뭉치에 눈사태. 눈사태 맞지, 여러분? 스킬. 빡! 잡종이 나왔네. 그래도 강화해버려. 백 퍼센트니까 강화해. 강화부터 해. 강화부터 해버려. 여러분, 풀강하고 바로 그냥 체육관 털어볼게요. 어. 대량몬에 이제, 어, 모래 쓰는 거 너무 아까워서 그냥 모래 써버리는 거야. 어. 이거 아꼈다가 엉뚱한 데다가 쓰거든. 모래를 좀 모으려다가, 어. 이야, 씨피 봐. 포폰이 안 나오나요? 나오는데 이 백 퍼센트는 잘 안 나오죠. 유일한 백 퍼센트를, 백 퍼센트 씨피를 알려주는 씨피 삼천오. 달달해. 그러면서 스킬 해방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함정 스킬이 뭐야? 여러분 오십 대 오십인데? 여러분 이거 함정 스킬 뭐죠? 이거 함정 스킬 뭐야? 하나 뭐죠? 이거 그냥 오십 대 오십이거든? 기합구슬 나와 이거? 야, 기합구슬 설마 나올까? 이거 뭐 동전 뒤집기인데. 에이, 뭐 장난하지 마 진짜. 땡겨! 그러지. 자, 동전 제대로 뒤집었네요. 자, 그러면 저는 얼음뭉치, 속임수, 눈사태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저는 반짝이까지. 어, 요건 에스에스. 어, 반짝이는, 여러분, 반짝이는 이제 교환을 통해서, 이제 포켓몬도 교환이 돼요. 어. 이게 그냥 토게피라면, 운이 좋으면 아래서 이런 이로치 토게피가 나옵니다. 운이 다르면, 운이 좋으면 이런데 색깔이 별반 차이가 없죠. 어, 색깔이 다르긴 달라요. 예, 이건 그냥 계란이라면 요건 약간 맥반석 계란인데, 자, 일단 백 퍼센트짜리, 어, 저 제가 풀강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풀강 씨피가 나옵니다. 음.
자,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색깔이 어떻게 나오나. 진짜 안 뜨는 거거든요, 여러분. 레어, 레어예요. 음. 자, 풀강 씹히고, 과연 개, 개체값 먼저 조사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톱레벨, 에이치피, 공격, 방어, 최고의 부류, 신호의 돌을, 아, 야, 채팅창 놓기가 좀 애매하네. 신호의 돌을 사용해보자. 아니지, 에어 슬래시 나오고, 아니다, 잠재 파워 나와야 돼. 잠재 파워, 여러분, 잠재 파워는 기술 머신 써도 랜덤이거든? 제발 잠재 파워! 드래곤! 드래곤 아니면 얼음 나와야 돼. 이거는 스킬 못 바꿔, 여러분. 랜덤이야. 빡! 아, 아, 씨. 아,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아, 개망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아. 와, 제일 쓰레기 스킬 나왔네.
This stop is Hamjeong. Hamjeong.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삼천삼백삼십이. 와, 이거 제일 쓰레기야, 여러분. 이거 기술, 이거는 랜덤이어가지고 타입 랜덤이거든요. 이건 페어리기 때문에 얼음이 가장 좋습니다. 얼음하고 드래곤 나오는 게 좋겠죠. 아, 아, 자, 거대 콧뿌리 에스에스입니다. 어. 이로치는 색이 다른 포켓몬. 약간 리미티드지. 자, 요것도 풀강 했으니까 어, 하나 만들게요. 자, 지금은 신오석 세 개 쓴 거죠. 반짝이 코뿌리 저거 팔십 퍼센트야. 음. 이거 풀강이니까, 와, 거대 코뿌리 거코상. 아, 멋있지 않아? 음. 자, 진흙뿌리개 지진. <laughs> 아이고. 얘 약점은 파도 타기죠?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야, 저거만 안 뜨면 되는데, 귀, 귀신같이 뜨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하하, 재밌네. 음. 재밌어.
This stop is Hamjeong.
파도를 갑자기 타버려?
Hamjeong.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
굉장히 재밌는 친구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하나, 하나 키우자. 하나 더 키우자. 이거 진짜 좋아. 아까 피브이피에서 보셨죠? 진짜 좋아. 거의 탈 전설급이야. 딜은 여러분 라이코보다 딜이 더 많이 들어간답니다. 어.
전기 쇼크의 와일드 볼트 아니면 뭐 펀치 나와도 괜찮아. 아니, 방금 얘기했잖아. 야, 방금 얘기했잖아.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아니, 세 개 중에 나는 기술 머신 없으면 안 돼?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 번개, 번개 펀치, 와일드 볼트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번개만 안 나오면 돼요. <laughs> 예, 번개만 안 나오면 됩니다.
This stop is Hamjeong.
예.
Hamjeong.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
야, 이거 토게키스 하면 안 될 것 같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또 망할 것 같아. 오늘 스킬운이 없어. 근데 간지나죠? 음. 자, 백 씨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 씨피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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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어. 요 정도죠? 아, 재물이라고? 아, 어차피 백이니까. 토게피 백 진짜 안 떠. 진짜 안 떠, 진짜 안 떠. 그래? 그럼 이거 갑시다. 아, 제발 이거 잠재, 근데 에어 슬래시 나오면 망이에요, 여러분. 확인도 안 돼. 다음에 확, 확인. 내일 확인하세요. 어, 내일 놀러오세요. 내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 자, 마지막이네. 자, 신호석 여기다 쓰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 진화하는 순간 뭐가, 근데 이거 진화하는 순간, 진화하는 순간 이거 강화해야 되잖아. 아, 여러분 이거 강화하려면은 엄청 빡센데. 그래, 이거 달라고, 이거! 야, 이거 복사 붙여넣기. 선생님! 컨트롤 C, 컨트롤 V! 제발요, 이거 주세요, 이거! 얼음, 얼음으로 달라고, 제발. 자, 풀떼기 같은 거, 그딴 거 이상한 거 주지마, 진짜. 자, 컨트롤 C, 컨트롤 V. 그냥 정확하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된다. 진짜 워드 중에 가장 쉽다는 컨트롤 C, 컨트롤 V. 야, 마지막이다, 진짜. 저것 때문에 대박이야, 여러분. 제발! 재미를 위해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보이지? 근데 에어 슬래시 뜨면 노잼이다. 나이언티가. 일단 잠재 파워 줘. 이거 십사 뭐야? 여러분? 아, 노잼 만드네. 와.
노잼을 만들어. 자, 그럼 기술 머신을 사용을 못해요. 어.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이게, 조, 이게 좋을 수 있어. 기술 머신으로 단 한 번 기회를 줬어요. 기회를 줬어요. 어. 오늘은 아니야. 일단 에어 슬래시 줄 테니까 다음에 기술 머신 노멀 사용해서 잠재 파워 얼음 얻어봐. 지금 하면 안 나와. 라는 메시지 나 지금 받아버렸어. 음, 아니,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자, 요거 내일 바로 확인할게요. 아, 이거 잘 떴으면 좋겠네. 아, 이게 뭐야. 잠재 파워 풀떼기. 이거 어디다 써. 최소 바위는 나와야 돼, 여러분. 음. 잠재 파워는 이거 무조건 이거 한 번 딱 정해지면 게임 끝이라서. 어, 그래서 좀 그거죠. 이거 강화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정? 음, 독타입 일 티어. 별의 모래 애매하잖아. 이거 풀강은 될 것 같으니까 풀강 이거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이제 무마직, 야누아루몽, 어, 뭐 이런 거 있죠? 무마직, 야누아루몽, 뭐 이런 것도 다 강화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저 글라이거 진화한 거, 글라이온. 글라이온도 이제 풀강해서 여러분 지금 레이드 배틀하고 피브이피, 체육관 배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즈레이드부터. 음. 이 친구 좋아요. 어, 스킬 해방까지 했고. 오늘 깜깜이로치 먹나요? 먹자. 먹읍시다. 그리고 여러분 한 시에 날씨 부스트 봅시다. 어? 한 시다. 아, 제발 날씨가 지금 구름 떠야 돼요. 구름 부스트 받아야 되는데. 음. 아, 근데 왜 이렇게 추워? 음. 야, 춥다 이제. 바람 부네. 어떤 잠재가 제일 좋나요? 얼음. 네. 페어리 상성 때문에 얼음. 뭐 얼음, 드래곤, 바위가 저는 가장 낫다고 봅니다. 얼음이 가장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드래곤, 그 다음에 바위, 나머지는 망. 음. 왜냐면은 이제 기라티나랑 어, 그 다음에 펄기아, 루, 펄기아, 디아루가, 디아루기, 디아루기, 펄기아, 얘네들 이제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걔네랑 이제 레이드 배틀을 할 건데 그때 쓰면 달달할 것 같은데요? 음. 걔네 나오는 거 빼박이니까 당장 뭐 지금 히드런이 나오고 <coughs> 아, 죄송해요. 히드런이 나오고 있으니까 히드런 끝나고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둘 다 메샤가 안 떴어요. 자, 풀강 이천구백칠십일. 아우, 약간 아쉽죠? 삼천이 안 되는데. 어. 독지르기 오 폭으로 쓸 거고. 자, 이렇게 풀강했고 사만 칠천은 두죠. 어. 예, 에어슬래시로 바꾼 다음에 다시 잠재 파워 하잖아요. 그냥 풀 무조건 나와요. 고정이에요. <laughs> 기술머신 백 장을 써도 똑같아요. 어, 그래서 아까 한숨 쉰 겁니다. 아휴, 씨.